근데 우리 어디가?
편의점.
지에스?
응. 아. 오랜만이다.
야, 나 통치체제잖아. 통치체제 어떻게 엮어?
정치 외교.
씨발.
알겠어. 이거
귀여워.
아니야, 근데 이건 내가 사놓고 안 쓴 실 많은데.
아니 아니 딱 빨간 타코야키를 타코야키 좋아하니?
아, 준비한 듯이 말하면 안 돼. 어?
웅성웅성 웅성웅성.
부들부들. 부들부들. 개 싫어, 개 싫어. 어? 개 싫어. 가자, 가자. 야, 십 분 남았어. 잠깐만. 야, 우리 근데 신발도 갈아 신어야 돼. 아, 내가, 내가 그거 봐야 돼.
인가?
아니?
아, 그거. 그거?
신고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대박, 대박, 대박.
왜, 왜, 왜? 이거 불 꺼야 잘 보이는 거 아니야? 불 꺼. 너무 안 보이는
아, 그렇네. 저도 천재구나.
아.
참붕어빵. 하나 먹을래?
아, 맞네. 나 바로
배불러 지금. 진짜?
아, 힘들어. 꽃이 되게 이뻐.
던킨인가?
아, 아, 근데 일단 이거
아, 이거 별로야. 얘도 별로야.
뒤에. 아.
내가 우리끼리 안 찍을까? 쌤이 안 오시는데 뭐 어떡해.
이거 어떻게 펼치냐?
근데 담임쌤이랑 합의가 된 거야?
아, 담임쌤도 찍는.
이거 그냥 이렇게 돌리면 되지 않나? 어, 안 돼. 다 됐어? 어. 가자. 배드민턴 가야 되는데. 어. 어, 나 진짜 배드민턴 왜 한다 그랬지? 어, 미쳐가지고, 씨. 싫어. 싫어. 가위바위보 해.
안녕, 가위바위보.
아유, 씨. 아유, 아유.
맛있는 거 나와?
김현주 어디 갔어?
먹어야지. 꽃놀이일까?
찍어!
내가 듣기로는 쓰레기 줍는다는데.
너가 너, 너 아, 근데 우리 쓰레기 줘, 진짜?
진짜 빨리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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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디 있는데? 앞장서 누가?
아이스크림.
야, 스토리 봐.
나 뭐 먹지?
아니다.
음. 어디? 안 오시는데?
아,
너네 단체 사진 찍어줄 테니까 핸드폰 하나만 줘봐요.
좋아요. 비닐.
아.
감사합니다. 앞에 비닐 넘겨. 고마워요.
어, 비닐.
비닐 뒤에도.
저거 조은비 같은데? 저 옆에 오정민인데? 허. 야! 야, 뭐야! 교장 뺐어, 니?
맞아.
어.
비슷하게.
귀여워. 아, 맞아. 나 은빈이 간식 주려고 했는데. 아!
아, 먹을래 몰티저스?
아니야, 괜찮아.
응.
은빈이 간식 뺏어 먹을 수 없어.
이 피폐한 고등학교 생활 속에서.
야, 나는
배달만으로 채워지지 않는 뭔가 그런 게 있어. 은빈이 먹어.
은빈이 당 충전해야지.
나 몰티저스 안 먹어. 그래서.
은빈이 당 충전해. 여기 오는 데까지 네가 열량을 너무 많이 소모했어.
아니야, 괜찮아.
그래. 야, 지갑 있는 사람.
나 있어.
네 장.
나만 맡겨.
네 장.
미스 앞에 있으세요.
가라, 조은빈. 아!
조민 센터로 가.
你的电话号码是多少?
뭐.
아, 또 맞아 맞아.
아, 전화번호 몇, 몇 번이냐고?
오, 어떻게 알아?
아, 나, 아, 다 이 정도 하지.
야. 야, 우리 영어과인데 에이치에스케이 딴 애도 있고 막.
아, 진짜? 몇 급?
오급인가 땄대. 오 급. 너, 너 맞죠?
오. 쉬는 시간 알려달라고 해.
야, 중국어에 은빈이 있대. 어, 진.
어?
오. 임은빈 있대, 임은빈.
보고 싶을 거야, 얘들아. 어? 보고 싶을 거라고.
내가 더 보고 싶을 건데 쟤는 뭘 이렇게 바리바리 싸주고 왔냐.
아.
너무 뜨거워.
가자.
귀여워.
와.
다음에 이왕을 와.
나 은빈이 따라갈.
그래.
바이바이. 우리 이 분 남았어, 쉬는 시간. 구 분이야.
왜 지금 내 구 분인데?
뭐 아직 아직 구 분인데 왜 지금 치지?